엄마, 나 강아지 키우고 싶어요. 허락해주세요. 그래? 그럼 강아지 사주는 대신 몇 가지 약속을 해야 돼. 똥은 네가 치우고 산책도 네가 시키고 밥도 네가 줘야 하고 공부 열심히 해야 되고 엄마 말 잘 들어야 되고 아빠 말도 잘 들어야 되고 속썩이지 말아야 되고 형 누나 동생들과 싸우지 말아야 되고 밤 10시 되면 바로 자야 되고 아침 일찍 일어나야 되고 집에 오면 바로 숙제하고 학원 가야 하고 스마트폰 좀 그만 보고 컴퓨터에 하루에 1시간만 하고. 안녕하십니까, 뚜뚜형입니다. 생명을 기르는 일 중요할 수 있죠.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일부 부모님들은 이때다 싶어가지고 평소에 우리 자식들이 해줬으면 하는 것들을 다 얘기하는 거야. 조건을 막 걸어. 똥 치우는 거랑 산책시키는 거랑 밥 주는 거랑 샤워시키는 거 뭐 요 정도는 내가 해야 된다 라는 건 뭐 이해는 하겠는데 왜 여기서 조건을 더 다냐고요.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형 누나 말 잘 듣고 바로 자야 되고 게임 그만하고, 아, 조건을 이렇게 많이 붙이냐고요. 이게 말이야. 구속하려고 들지 마세요. 우리도 자유로운 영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뚜뚜형 솔로생활 시작하겠습니다.
샤범이고 시카리 쭉! 아! 까비.
자, 저번 회차에서 무엇을 했느냐? 뭐 했더라? 잠시만요. 그 정도인데 손대고 이게, 아, 알았다. 자, 조심해야 돼요. 이제 좀비 피그맨 이런데 또 침입을 하면 정말 골치가 아파지기 때문에. 오케이. 오야, 잠깐만. 아, 강타가 없어서 이게 한 방에 못 보내는데? 이걸로 빡! 아, 안돼. 한 방에 안돼. 아, 이런. 에이. 자, 저번 회차에서 1대1, 아니 4대1인가? 4대1 최대 축척으로 되어 있는 상태의 지도를 3 곱하기 3으로 만들어서 주변 지형을 확실하게 파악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이거 집이고 이 초록색 점이 현재 위치인 것 같아요. 그리고 철골렘 농장이고, 그리고 용암이 어째서인지 여기 있네요. 그리고 눈 막 이렇게 있고, 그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좀비 피그맨 농장을 1.16에서도 잘도 돌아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바닥 부분을 마그마 블럭으로 바꾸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아직 숙제를 진행하지 않았어요. 뭐 여러가지 개인적으로 사정이 있어가지고 조금 좀 숙제를 하지 못했다는 점 양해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자, 쓰레기 처리하도록 하고, 얍 인벤토리 살짝 정리하고 밥 먹고 한숨 자고 안녕히 주무세요. 자, 오늘이 444화입니다. 뭐 여러분들 어쩌다가 시계를 딱 봤는데 오후 4시 44분이면 약간 느낌 쎄하고 그렇잖아요. 평소에는 시계를 잘 보지도 않는데도 어쩌다가 지금 몇 시지 싶어가지고 시계를 딱 보면은 4시 44분이야. 약간 느낌이 쎄한 건 맞는데 저도 사실 아까까지는 몰랐어요. 오프닝 찍을 때는 몰랐는데 생각해보니까 4시 44분이네. 그래서 뭐 사실 뭐 대단한 건 아닌데 그냥 444화까지 달렸던 제 자신이 너무 자랑스럽기도 하고, 예, 그렇습니다. 너무 오래오래 끌어왔는데, 예, 앞으로 1000화까지 또 계속 열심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500회 때 또 뭔가 있을지도 모르니까 많이 기대해주세요. 제가 새로운 좀 계획을 좀 해보려고 해요. 장치 만드는 컨텐츠를 좀 자주 하다 보니까 이제 슬슬 장치에서 좀 벗어나도 되지 않을까? 야생 플레이라는 관점에 다시 플레이하는 느낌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그 일환의 첫 번째로 무엇을 할 거냐면은 일단은 여러 가지 색깔 블럭을 이용해서 도트 그림을 만들어 보는 것도 생각보다 괜찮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 가지 도트 그림을 만들기 위해서는 각종 색깔의 양털을 얻어야겠죠. 양털 색깔이 총 16종류로 알고 있는데 16종류의 색깔의 양털 공장을 만들고, 그것을 하기 위해서 16종류의 염료를 얻어야 돼요. 즉 16개의 염료를 얻기 위해서는 각종 색깔의 꽃이 필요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만들 것이 무엇이냐? 자동 꽃 회수장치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뿅! 여기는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이고요. 여러분들께 자동 꽃 회수장치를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제가 꽃 회수장치라고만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뼈가루를 이용해서 꽃을 성장시키고 그것을 회수해서 상자 안으로 자동으로 들어가게 하는 뭐 그런 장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거 잘 따라오시면은 각종 꽃 바로바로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도 초대량으로요. 그래서 만드는 방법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자 안에 있어요.
짠! 자, 발사기, 중계기, 건축 블럭 원하는 거, redstone 가루, redstone 횃불, 끈끈이 피스톤, hopper, redstone 블럭, redstone 비교기, 잔디 블럭, 물 양동이, 그리고 상자와 뼈가루, 요 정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 유리 블럭이 필요할 수도 있어요. 유리 블럭 챙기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바로 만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먼저 발사기를 바닥에다가 위를 향해서 이렇게 설치를 해주세요. 발사기 안에다가 뼈가루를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발사기 옆에다가 중계기를 3번 딱딱딱 설치해주시고 전부 다 3번 우클릭을 해서 최대 지연 4지연 상태로 만들어 주세요. 중계기의 뒷공문에다가 건축 블럭을 놓아주세요. 그리고 왼쪽으로 대각선, 한 번 더 왼쪽으로 대각선, 여기다가 redstone 가루를 손에다 드시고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올립니다. 가장 위에 있는 건축 블럭 옆에다가 발사기 쪽을 향해서 설치. 방금 설치한 건축 블럭 왼쪽 오른쪽에다 한 번 더 설치. 그리고 가장 왼쪽에 있는 블럭에다가 한 번 더 위에다가 설치. 그리고 가운데에는 redstone 횃불을 왼쪽에 벽에 붙여서 이렇게 설치를 해주세요. 그리고 발사기가 딱 하고 소리를 내면서 뭔가 발사를 한 듯한 느낌이 있는데 뼈가루가 소모가 되지 않습니다. 발사기 안에 뼈가루가 있을 때 뼈가루가 제대로 작동할 만한 환경이어야만 뼈가루가 소비가 됩니다. 현재 이 상태로는 redstone 신호를 아무리 많이 주더라도 뼈가루가 소비가 되지 않기 때문에 뼈가루가 낭비될 일은 없으므로 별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이 redstone torch가 대각선으로 박혀있는 요거 있죠. 여기가 여러분들이 이제 5 곱하기 5의 구덩이를 만들 건데 그 구덩이의 제일 7시 부분에 있는 구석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7시 부분 제일 구석에 있는 모서리라고 생각을 하고 5 곱하기 5의 구덩이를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구덩이 만들었고 이렇게 되면은 발사기가 한 가운데 이렇게 들어맞게 돼 있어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잔디 블럭을 쫙 깔아야 되는데 요건 나중에 진행을 하도록 하고요. 그냥 redstone torch가 비스듬하게 박혀있는 이 블럭 있죠. 자, 그리고 redstone torch의 반대편에다가 블럭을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설치하고요. 그 다음에 redstone 가루를 이렇게 놓아주세요. 이 구덩이의 이 변쪽을 향해서 하나, 둘, 셋, 넷 블럭을 설치해 주시고요. 끈끈이 피스톤을 손에다 드시고요. 이렇게 안쪽을 향해서 접착면이 안쪽을 향해 있도록, 그리고 두 칸의 거리를 사이에다 벌려주시고 이렇게 설치해 주세요. 이게 뭐냐면은 이제 그거죠. hopper를 이용한 타이머 장치입니다. 타이머 장치. 자, 그 다음에 이 가운데 끈끈이 피스톤 사이에 있는 이 두 가지 블럭 있죠. 이 블럭에 일단 둘 다 부술 건데 한쪽 먼저 부숴주시고 hopper를 가운데 쪽으로 가도록 이렇게 끝이 꺾여 있는 방향으로 되도록 설치해 주시고 건축 블럭을 또 부순 다음에 이번에는 깔때기 쪽을 향해서 이렇게 꺾도록 이렇게 설치해 주세요. 이러면은 깔때기의 끝부분이 서로 마주보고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 깔때기의 아무 부분이나 원하시는 곳에다가 redstone 블럭을 딱 설치해 주세요. 아래로 내려가 보시면은 끈끈이 피스톤 아래에 블럭이 이렇게 있는데 원래 여기는 블럭을 비워주셔야 되는데 그 전에 옆과 아래에다가 블럭을 놓아주시고 부숴주세요. 여기도 옆에는 이미 설치가 되어 있고 아래에다가 블럭을 설치해 주시고 부셔주세요. 비교기를 가운데에서 바깥쪽을 보면서 비교기 설치, 여기도 안에서 바깥쪽을 보면서 비교기 설치. 자, 그리고 이 끈끈이 피스톤 뒤에는 redstone이 박혀 있는데 이쪽 끈끈이 피스톤 뒤에도 redstone을 박아주세요. 방금 redstone을 박은 이 블럭, 이 블럭의 옆면 여기를 부숴주시고 발사기를 설치해 주시고 여기다가 물 양동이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아, 죄송합니다. 제가 레버 준비하라고 해야 되는데 말씀 안 드렸네요. 레버를 손에다 드시고 이 끈끈이 피스톤 뒤에 있는 redstone이 박혀있는 건축 블럭 옆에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잔디 블럭을 들고 발사기 위에다가 잔디 블럭 설치, 끼를 주변으로 해서 잔디 블럭으로 여기를 전부 다 이렇게 설치를 해서 메어버리면 됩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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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은 현재 발사기가 여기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서 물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물이 나오면 어떻게 되느냐, 이쪽으로 쭉 대각선으로 쭉 흘러가서 여기에 물이 고이게 되고, 만약에 여기 아이템이 있다면은 이쪽으로 다 몰리게 되겠죠. 그럼 여기를 부셔주세요. 부순 거 바로 밑에다가 상자 놓으신 다음에 깔때기를 이렇게 상자 쪽을 향해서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면은 완성입니다. 여기서 이제 레버를 딱 당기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자, 물이 나오고요. 사라짐과 동시에 잠깐만요, 죄송합니다. 요거를 설명 안 했네. 이 깔때기 안에다가 최대 64개까지 겹쳐지는 아이템 아무거나 3개만 넣어주세요. 그 다음에 레버를 이렇게 작동시키면은, 자, 이렇게 꽃이 자라남과 동시에 바로 물이 발사가 돼서 꽃을 자동으로 채취하고 전부 다 깔때기 안으로 들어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서 이제 스위치를 내리면은 더 이상 작동을 안 하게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이게 물로 자동으로 채취가 되는 것이기 때문에 진짜 만에 하나 꽃이 밖으로 튀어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유리 같은 것을 이용해서 이렇게 뚜껑을 제대로 메워주시면은 아이템이 새나갈 일도 없고 완벽하게 꽃이나 뭐 씨앗 등을 자동으로 얻으실 수가 있겠죠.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자, 그러면은 이제 상자를 딱 열어보면은, 와, 민들레, 양귀비, 데이지, 선외기 별꽃, 수레국화, 이렇게 5종류의 꽃을 얻을 수가 있고 밀씨앗은 보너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이템 분류기 같은 것들을 연결을 해가지고 밀씨앗은 바로 뼈가루로 변환시킬 수 있도록 시스템을 구축을 하고, 그리고 민들레는 민들레끼리, 양귀비는 양귀비끼리 이렇게 아이템 분류기를 또 설치를 하면은 좀 더 편하게 아이템을 회수를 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꽃을 자동으로 자라나게 하고 그것을 자동으로 회수시켜서 상자로 들어가게 하는 꽃 자동 회수 장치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렸고, 이거를 이용하면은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꽃을 다 얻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 맞다. 위더 장미는 안 돼요. 자, 그럼 저는 솔로 생활에 돌아가서 이것을 실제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돌아왔습니다. 이제 이 장치를 실제로 솔로 생활 월드에다 만들 건데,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어요. 이 장치가 아무데나 설치한다고 해서 모든 꽃을 다 얻을 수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지금부터 어떠한 표를 보여드릴 건데, 이 표에 따르면은 꽃숲 biome, 영어로 flower forest biome이라는 데가 있는데, 그곳에다가 장치를 설치하면은 가장 많은 종류의 꽃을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물론 꽃숲 biome이라고 해서 모든 꽃을 다 얻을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얻고 싶은 곳이 있다면은 그곳에 맞춰서 다른 biome으로 이동을 해서 이 장치를 만들면 됩니다.
근데 저는 꽃숲 biome에 가서 일단은 꽃숲 biome에서만 얻을 수 있는 꽃들을 다 얻고, 그 뒤에 아, 이게 좀 부족한데 싶으면은 딴 데 가서 또 꽃을 얻고 이렇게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꽃숲 biome은 어떻게 찾느냐? 제가 솔로 생활하면서 많이 많이 애용을 하는 바로 그 사이트 있죠. 바로 바이옴 파인더. 제가 이 영상에다가 이 사이트 링크를 알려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world에서 원하시는 biome을 찾는 방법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명령어를 이용해서요. 채팅창을 열어놓고 /seed라고 치면은 여러분들의 world seed가 나오는데, 이거는 게임 모드가 아니어도 누구나 알아볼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단 서버일 경우에는 서버장이 이 시드 명령을 막아놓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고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엔터를 치고 이 초록색 글씨에다 마우스를 대고 클릭을 딱 하면은 복사가 되었고, 자, 그러면 chunkbase.com으로 이동을 해서 이제 찾는 방법을 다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현재 여기가 chunkbase.com이라고 하는 사이트입니다. 여기서 apps를 눌러주세요. Apps 누르시고, 아, 여기 있다. Biome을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여러분들의 시드를 복사한 걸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 컨트롤 V를 누르시면은 아까 마인크래프트에서 복사한 시드 값이 정확하게 입력이 되게 됩니다. 밑으로 살짝 내려서요. 여러분들이 속해 있는 마인크래프트의 종류 또는 PC 버전일 경우에는 버전을 선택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이나 엑스박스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밑에 두 개를 선택하시면 되겠고, 이건 Bedrock Edition용인 거고, 그리고 대부분의 유저분들은 1.14 이후 버전을 이용하실 거기 때문에 1.14 이후라고 체크를 하시고, filter biome 여기다가 체크를 누르셔가지고 이제 원하시는 biome을 찾아서 클릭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 있다. Flower Forest, 이걸 딱 누르시고요. Find Biomes라고 하는 파란 버튼을 딱 눌러주시면은, 자, 현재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이제 마우스를 갖다 대고 마우스 스크롤을 딱 아래로 당기면은 아, 보인다. 그리고 여기 X좌표랑 Z좌표가 있어요. 바로 확인할 수가 있고, 저는 이제 1만에 1만 언저리이기 때문에 현재 여기가 여기 마우스 된 곳이 제 장소거든요. 여기서 제일 가까운 곳이 어디냐라고 말씀드리자면은 여기 11,500에 12,500 대충 요 정도인 것 같은데요. 여기다가 장치를 만들면 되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은 필요한 재료들을 챙겨서 저쪽으로 날아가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꽃이 얼마나 회수가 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뭐 발사기, 비교기, 중계기 뭐 다 있네. 다 있어, 다 있어. 그 다음에 잔디블럭은 직접 캐면 되는 거고, 아니구나. 섬손삽이 아니구나. 섬손삽 아니지. 섬손 곡괭이로 잔디블럭을 캐면 되는 거였어. 맞아, 맞아, 맞아. 그걸 내가 까먹고 있었네. 집 주변을 캐는 건 좀 그러니까 조금 멀어져서, 그렇지, 여기 이렇게 캐도록 합시다. 잔디블럭이 24개가 필요한 걸로 알고 있어요. 24개만 잔디블럭 캐고. 근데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어차피 Flower Forest biome에서 그 바닥에 깔린 게 잔디블럭일 텐데.
어라? <laughs> 플라워 포레스트 맞냐? 아, 맞는 거 아니 뭐지? 잠시만요. 아니 일단 여길 털어보도록 할게요. 플라워 포레스트라고 생각을 해서 여기로 날아왔는데 여기 내가 안 털었네. 자, 내려가서 자, 토치를 받고요. 이거 부수고 자, 보도록 합시다. 현재로서 관통투. 현재 나에게 있어서는 그렇게 중요한 아이템이 없네요. 에메랄드 소실저주. 소실저주? 아, 이거 혹시 모르니까 가지고는 있자. 날카로움 투 효율 1. 아, 이게 다 애매한 것들밖에 없네요. 에이, 시간만 날렸다. 일단 여기가 플라워 포레스트인 것 같은데 왜 해바라기만 잔뜩, 이게 sunflower인데 여기는? 이 주변인 건 맞는데 정확하게 11,170에 12,420이에요. 그러니까 1로 500칸, 요쪽으로 500칸으로 조금만 더 진행을 하면은 있단 얘기겠죠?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 바로 옆에 두고 그걸 모르고 있었네. 이 모래산 때문에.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어. 플라워 포레스트. 괜찮네. 이쁜 꽃들이 많네요. 근데 이미 이렇게 각종 꽃들이 있는데 굳이 회수장치를 만들 필요가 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아니 또 모르죠. 제가 앞으로 대량의 꽃이 필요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설치는 해보도록 합시다. 예, 설치는 해보도록 하고, 그리고 지면 위에 설치를 하면 안 된다는 그런 규칙이 있기 때문에 땅을 조금만 좀 파서 이 땅으로 매립시킨다는 느낌으로 해서 한번 장치를 만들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적당한 구역이 여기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여기. 그러니까 여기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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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이고, 공간이 부족해서 확장하려다가 아이 참. 자, 이제 잔디 블록을 캐서 설치만 하면 돼요. 24개, 24. 좋아. 이제 잔디 블럭을 안에다가 메우기만 하면은 성공인데 지금 해가 지고 있어요. 아, 이거 큰일 나는 거 아니냐 이거. 이거 갑자기 뒤에서 creeper 터져가지고 이 장치 다 고장나는 거 아니야 이거? 맞다 맞다 맞다. 요거를 여기다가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발사기를 여기다가 설치를 하고, 그 다음에 물바가지.
를 이렇게 설치를 하고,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creeper가 조금 무섭기 때문에 얼른 잠을 자도록 할게요. 물바가지를 하나 퍼가지고 이 안에 넣고요. 그 다음에 이걸 다시 캐서 상자를 여기다가 두고, 그렇지. 그 다음에 깔때기도 여기다가 둡니다. 요러면 일단 완성인데, 일단 모양새가 이 땅에다가 묻어버리는 느낌이라서 이제 약간 이 빈 공간이라고 해야 되나? 요게 약간 거슬려요. 그렇기 때문에 적당하게 몬스터가 소환되지 않도록만 해서 이제 좀만 더 다듬도록 할게요. 요런데 이제 몬스터 소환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거 조심하면서 토치 확실히 박아주고 다시 올라가서 이제 여기를 메워주면 됩니다. 얼추 됐나 이제? 이게 깔끔하게 여기다 흙을 좀 메워서 요런데 좀 깔끔하게 하고 싶었는데 그게 좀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건 좀 어쩔 수 없고 일단은 대충 완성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레버가 있는데 요걸 레버를 딱 올리면은 이제 장치들이 이렇게 작동을 하는 거죠. 이렇게 해서 그렇지, 이런 식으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보시면은 이제 팥꽃이랑 이제 하얀 꽃, 요거 선애기 별꽃 이런 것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데, biome이 플라워 포레스트 맞지? 왜 두 종류의 꽃만 보이는 건지 알 수가 없는데, 어라? <laughs> 이상하다. 이게 표에 따르면은 정말 각종 꽃들이 다 보여야 되는데 지금 팥꽃하고 선애기 별꽃만 지금 소환이 되고 있어요. 뭐지? <laughs> 이거 큰일 나는데? 야, 마인크래프트 위키 뭐야 이거? 제대로 된 정보가 제공이 안 되고 있잖아. <laughs> 아이, 뭐 괜찮아요. 뭐 다른 biome에 가서 또 설치하면 다른 꽃도 얻을 수 있겠지. 그래서 저는 만들었다는 사실 자체에 의의를 두고 싶으니까 이 정도로도 충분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거 주변에 꽃 너무 많아 이거. 여기 있는 꽃만으로도 모든 연료 다 만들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드는데, 뭐 어쨌건 이렇게 해가지고 꽃 회수 장치를 한번 직접 만들어 봤고요. 여러분들이 이것을 만들 때는 하나만으로는 모든 꽃을 다 얻을 수 없으니까 여기저기 이동해 보면서 어느 biome에 가면은 무슨 꽃이 있는지 정보를 확실하게 알아보신 다음에 한번 만들어서 모든 꽃들을 전부 컴플리트 하시고 그 염료로 모든 양털을 한번 얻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좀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안녕, 바이바이. 왜 안 나오는 거야 이거?